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비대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다들 한 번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운동을 시작했는데 거울을 봤더니 내 몸이 너무 비대칭인 것 같은 거예요. 왼쪽 오른쪽을 동시에 운동을 하는데 한쪽만 유독 더 빨리 커진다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처음에 저도 그런 고민을 조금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 와서 보면 그게 당연한 겁니다. 저희 몸은 비대칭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좌우의 밸런스가 맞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비대칭에 대한 고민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개인적인 <laughs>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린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도움이 됐던 방법이 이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세 가지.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불편한 쪽을 먼저 드는 겁니다. 불편하다라고 표현을 제가 했지만 저희가 손잡이가 다, 다 있잖아요. 오른손잡이가 있고 왼손잡이가 있는데 저는 왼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어, 왼쪽은 빨리 크는 것 같은데 힘도 빨리 왼쪽이 세지는 것 같고, 같이 운동을 했는데 왜 오른쪽은 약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불편한 쪽을, 불편한 손잡이를 먼저 드는 겁니다. 저는 아직도 한쪽씩 하는 운동을 하게 되면 한쪽씩 할 때는 무조건 오른쪽 먼저 들거든요. 완전 습관입니다, 이거는. 지금까지도 오른쪽을 먼저 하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해야 하냐면 한쪽씩 하는 운동은 보통 이어서 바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른손으로 열 번을 하고 일 분을 쉬었다가 왼손을 하는 게 아니고 오른손 열 번 하고 왼손 열 번 하고 일 분을 쉬게 돼 있죠. 보통 오른손잡이로 예를 들자면 오른손이 힘이 센데 오른손으로 하고 나서 그 다음 열 번을 들 때는 왼손은 사용하지는 않았지만 몸 전체의 에너지로 봤을 때 에너지가 살짝 소비가 된 상태겠죠. 근데 이것들이 누적이 되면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른쪽은 안 그래도 힘이 강한 부위인데 이쪽은 정확하게 자극을 가져가게 되고, 왼쪽은 치팅이나 막 비틀리면서 궤적이 이상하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막 이상한 이런 식으로 올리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 일정하게 올라가지 못하게 됩니다. 불편한 쪽의 손을 먼저 해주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도 동일한데 무게를 조금 다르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운동을 조금 해 오신 분들께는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밸런스가 아예 안 맞거든요. 오른손과 왼손의 근력 차이가 엄청나게 납니다. 오른손 위주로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근력이랑 근신경계가 오른쪽으로 많이 뚫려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을 상대적으로 낮게 세팅을 하는 거예요. 십 킬로그램로 덤벨 벤치프레스를 했다면 오른쪽은 팔 킬로그램로 낮추는 거예요. 완전 초보일 때 엄청 저중량으로 자세 훈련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사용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운동이 조금 익숙하신 분들께는 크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쇠질을 시작하는 시점에 잠깐 했던 방법이었는데 그 효과가 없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무게를 다르게 했던 방법이 하나가 있었고, 지금 두 번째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두 번째까지 들어보시면 둘 다 계속 제가 덤벨로 설명을 드리고 있죠. 비대칭을 개선할 때는 바벨보다는 덤벨로, 머신도 한쪽 밀면 같이 밀리는 거 말고 따로 밀리는 거 있잖아요. 그런 머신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좀 더 비대칭을 잡는 데는 좋습니다. 나는 일직선으로 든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비대칭이 심한, 근력의 차이가 심한 분에 한해서 바벨보다는 덤벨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똑같은 힘을 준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르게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초보자는 양쪽을 따로 컨트롤 할 수 있는 지금 덤벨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대칭을 잡기 위해서는 바벨보다는 덤벨이 더 좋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가 진짜 완전 엑기스거든요. 앞에 두 개는 살짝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고, 세 번째 방법이 진짜 제 완전 노하우거든요. 제 노하우를 설명드리기 전에 구독을 안 하시고 보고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구독을 좀 <laughs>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Mind muscle connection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생각과 머슬이 연결돼 있다라는 뜻인데, 대부분 많은 유튜버 비대칭을 잡는 영상들을 보면 mind muscle connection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근데 그 방법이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효과가 좋은데 똑같은 무게를 들 때 내가 왼쪽이 약하면 왼쪽에 힘을 더 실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몸이, 머슬이 더 작동을 하게 되어 있다라는 원리거든요. 이게 용어도 있을 만큼 검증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거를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 근데 초보자가 그렇게 내가 힘을 더 주겠다라고 줄 수 있으면 이게 초보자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진짜 꿀팁입니다. <laughs> 이 유튜브 영상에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운동을 하는 부위를 쳐다봐요. 제가 왼쪽이 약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밀 때 왼쪽을 쳐다보는 겁니다. 쳐다보라고 해서 고개를 돌리면 안 되고 눈동자만 돌리는 겁니다. 눈동자만 이쪽으로 돌려주는 거거든요. 내렸다가 들고 할 때 계속 쳐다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한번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따라 해 보시면 바로 느낌이 올 거예요. 이걸 안 쳐다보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랑, 그냥 거울을 정가운데를 보고 하는 거랑, 거울을 볼 때도 내가 약한 부위를 보는 거랑, 이쪽을 보고 이렇게 지금 제가 고개를 돌리겠습니다. 설명을 해야 되니까 고개를 돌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여기를 보고 이렇게 하면 이쪽에 가-, 느낌이 더 오거든요. 이건 실제로 있는 반응입니다. 저희가 보는 것에 몸이 반응하게 돼 있거든요. 몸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한 방법인데 이거대로 했더니 너무 효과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동안 이거를 했거든요. 지금은 하진 않는데, 만약에 비대칭인데 한쪽에 힘이 약하다, 이쪽에 자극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할 때 의식적으로 눈동자를 돌리는 거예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 자극이 더 가게 돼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하면, 그래서 거울을 보실 때도 오른쪽 왼쪽을 선택하셔서 눈동자 방향을 선택해 주시고, 거울을 볼 수 없는 벤치프레스처럼 완전 누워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누워서 할 때도 이렇게 밑으로 쳐다보면서 이쪽으로 보는 거예요. 이쪽을 보고 싶은 쪽을, 아니면 이쪽으로 보던지. 누운 다음에 이쪽을 쳐다보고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면 반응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 짓기를 <laughs> Eyes Muscle Connection이라고 <laughs> 제 멋대로 한번 지어봤습니다. 이 방법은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듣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자료 같은 거 찾아봤을 때 옛날에 완전 운동 초창기에 mind muscle connection? 그러면 생각이랑 머슬이 연결돼 있다. 근데 이거를 시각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생각을 한다는 건 되게 추상적이잖아요. 그때부터 제가 이쪽을 쳐다보기 시작했거든요. 오른쪽이 약하니까 저는 오른쪽을 쳐다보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어, 자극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쪽으로. 그래서 한동안 오랫동안 그렇게 훈련을 했습니다. 지금은 뭐 운동이 워낙 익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진 않는데, 만약에 본인의 구력이 너무 짧아서 비대칭의 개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첫 번째 뭐 불편한 쪽을 먼저 들어라, 두 번째 무게를 조금 다르게 설정을 해서 조언도 드렸지만 일, 이 번은 어, 효과가 없지는 않거든요. 근데 삼 번은 진짜 효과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거는 제가 터득한 엄청난 노하우니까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누가 봐도 비대칭인 몸이 심각한 불균형이 있다라고 하시면 의사 선생님한테 상담을 받아서 교정치료를 받는 게 맞는 거고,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는 심각한 비대칭이라기보다 타고난 그 몸 자체가 원래 비대칭인데 몇십 년이 넘는 세월을 각자 다르게 사용해 왔기 때문에 저희 몸은 비대칭일 수밖에 없습니다. 운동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다 맞춰지거든요. 근육이 성장하면. 그 맞춰지는 과정에서 세 번째 방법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하셔서 운동으로 커버가 되는 수준이 있고, 이거는 비대칭이라서 교정을 받아야 되는 수준이 있는데, 그거는 각자가 알아서 판단을 잘 하시고, 대부분의 많은 성인 남성 보디빌딩이라는 운동을 통해서 비대칭을 조금 개선은 할 수 있습니다. 완전한 대칭으로는 이루지 못하지만 근육이 다르게 생기기 때문에 원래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좌우 대칭 우함수는 맞출 수 있습니다. Size muscle connection, 이거 완전 꿀팁입니다. 진짜 꿀팁입니다. 초보자 때 어떻게 했는지 비대칭을 개선하기 위해서 여러 자료들을 봤었고, 그 본 것을 바탕으로 계속 고민을 하면서 터득한 방법이기 때문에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제가 초보자를 지도하는데 비대칭이 좀 심하다 싶으시면 쳐다보면서 하라고 티칭을 해드릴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